잠버그가 너무 많네. 네. 밑으로 내려가면은 한 칸 더 내려가면은 또 열쇠 열 수 있는 곳이 하나 있네요. 저기 여기를 열면은 오, 모닥불이 있고 열쇠를 하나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초점 없는 눈을 가진 웃는 얼굴 아래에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거 비밀 통로 같은 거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새로 얻은 눈으로 올라갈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아, 왼쪽 그 왼쪽으로 가고 싶은데, 아이 아파. 아 아파. 자, 여기서 이렇게 어? 음. 샌즈 피하고 밑으로 가면은 못 가본 길이, 처음 보는 길이 하나 있죠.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오른쪽. 됐다. 여기 얘네가 사실 공격이 돼요. 빨간색 열쇠 하나 얻었습니다. 빨간색 열쇠로 갈 수 있는 게 있었나? 고르고 눈으로 갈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으로 가볼게요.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아, 저기를 한번 저기로 가야겠군요. 자, 여기서는 또 무슨 아이템을 또 그냥 가볍게 잡으면 됩니다.
어짜, 어휴. 쉽게 잡았죠? 그러면은 길이, 음? 처음 보는 길인데 오른쪽 가볼까요? 뭐지? 잡고 응? 공격이 안 되는 애들인가요? 아, 여기 와본 적이 있는, 여기 왜 뚫려 있죠? 온 적이 있다는 뜻이죠? 아, 아파. 여기 온 적이 있다는 뜻이니까 그럼 어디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응? 여긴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이, 아파. 모험하다가, 아, 다시 다시 여기로 다시 가볼게요. 아까 왼쪽 길 아까 제가 못 갔었죠? 다시 한번. 아, 아 구경도 하기 전에 다시 나가시죠. 기계. 보스한테 가는 게 너무 무서워서 탐험을 좀 하다 가겠습니다. 또 체력, 최대 체력도 많이 올랐고. 어떻게 갔던 거더라? 위치였죠? 자, 빨리 갑시다. 후. 어.
자, 이쪽이죠? 기억이 안 나네? 아, 그쵸. 이렇게 샌즈 피하고, 자, 그 다음에 자, 이쪽으로 빨리 왔죠? 여기서 아, 어, 됐다. 어, 여기가 서지나? 아, 서지네요? 여기로 올라가면 되겠죠? 아야, 됐어. 빨간 열쇠로 여기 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빨간 열쇠를 통해서 여기를 열었습니다. 빨간 열쇠가 이렇게 쓰이는구나. 자, 그러면은 여기가 어딘가로 행태의 복도 끝으로 처음 보는 곳으로 왔습니다. 와, 와, 모험하기 힘드네. 뭐야, 왜 조용해? 무섭게 시리. 성당이라는 곳으로 왔네요. 쟤 뭐야? 여기가 열렸어요? 자, 이제 와도 되는 거 맞겠죠 지금? 자, 성당. 으아, 성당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어, 일단 쟤네 가고 뒤에서 공격을 해야 되는군요. 자, 얘가 반사가 되겠죠? 그렇죠? 반사. 자, 여기는 뭘까요? 이상한 곳이네요. 어. 스토리 진행이랑 전혀 관계없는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자. 여기는 승강기도 없습니다. 이쪽은 음. 자, 아까 처음에 왔던 곳으로 다시 온 거죠? 성당. 저거 뭐야, 저거는. 아이, 아파. 어짜, 어짜, 어짜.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어, 기억난다. 이 버스. 너무 많이 깔고 거 아니에요? 됐어. 하고, 쟤도 잡고. 둘 다 잡았죠? 지금 뭐, 응? 길이 막혔네요? 응? 갑시다, 그냥. 성당 구경 잘했고요. 뭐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다시 이제 저쪽 승강. 자, 한번 처음 보는 장소로. 아야야, 미안, 미안.
귀찮아. 그냥 가. 죽어도 되니까. 막 갑시다. 죽어도 되니까. 죽을까요? 죽읍시다 그냥. 죽고. 야, 너 너무 너무 약한 거 아니냐? 너한테는 안 죽어. 쟤한테, 쟤한테 죽읍시다. 그래서 죽고 새로 딴 데 가봅시다. 죽은 김에 좋아, 죽은 김에 우리 알거스 방어력 하나 올려주죠. 어? 아직 돈이 많이 남았는데. 다음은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 아마 기계 펜타의 복도로 올라가야겠죠? 위로. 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 이거는 무식하게 막 가는 게 진리죠. 오른쪽. 그렇죠. 그래서 위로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 에 아파요. 어. 자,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그래서 뭐 가봐야, 당연히 가봐야 되는 곳이 하나 있죠. 좀 뚫어! 이건 뭐야? 나 무조건 한 대 맞으라는 거야? 한 대 맞아, 한 대 맞을 수밖에 없는 길을 지나서. 자, 쉽, 쉽게 잡았죠? 이거 누르면은 저기가 열리겠죠?
하나 잡고. 얘는 쉽, 쉽죠? 첫 번째로 싸웠던 중간 보스잖아요. 어려운 녀석은 아닙니다. 자, 잡았다. 자, 올라갈 수 있어요. 점프. 우와샤! 올라갔다. 어쩔 수, 맞는 거는 이건 어쩔 수 없고. 아, 저기 올라가서 체력 일 하나 얻을 수 있네요. 그거 얻으러 가는 거구나, 여기는. 와, 좋다. 죽어도 여한이 없죠? 그냥 죽자. 죽고. <laughs> 또 필요한 거. 아까 큐리 방어력 증가하다가 시켜줘야 되는데. 다음 장소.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한번 가시죠. 아이고 무서워라. 제페어로 올라가시죠. 제페어 가면은 왼쪽 아래에 파란 열쇠를 사용해서 갈 수 있는 길이 하나 있어요. 그거를 먹어봅시다. 아이 아파. 파란 열쇠가 아니네? 파란 열쇠. 뭐야 이거. 아이 그냥 가! 무서워! 뭐라? 아. 어? 뭐라? 지금 갈 수가 없네요?
죽어 그냥. 죽고 다시. 여기 갈 수가 없는 길이었네. 나가고. 아까 오른쪽에 근데 또 저 초록색 눈이 있으면 들어갈 수 있는 거기 있는데 거기도 한번 가볼게요. 제 페어 일 번. 여기. 어, 여기는 아, 뭔가 하나를 골라야 돼요. 뭐가 대충 하나가 정답입니다. 이 번도 아니고 설명도 없네. 그냥 찍으라는 건가? 삼 번. 어, 아, 외워야 되네. 삼 번. 자, 퀴즈인가? 삼 번, 이 번. 자, 삼 번, 이 번, 삼, 이, 이도 아니고. 아유, 뭐야, 이거. 여기서 이런 찍, 힌트도 없이. 삼 번, 삼 번, 이 번, 삼 번 또 아니고. 자, <laughs> 삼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사 번. 어, 좋아. 여기 어디야? 와본 적은, 근데 길이 막혔는데요? 그래서 어쩌라고? 응? 응?
응? 아, 비밀 스위치가 있었구나. 그래, 있어야지 이런 거. 엄청 많이 맞았네, 근데. 아, 뭐야, 여기. 여기 이미 왔던 길이잖아. 여기는 왔던 길이거든요? 의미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진짜 보스전을 꼭대기 보스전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보스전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 제가 뭐 하긴 누구 맘대로 보스전이래. 자, 승강기 탑승. 예, 드디어 도착인가. 위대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어. 준비됐지? 그래, 준비됐어. 알거스, 최근에 생각을 해봤는데 에피메테우스와 한 약속과 네가 진 빚 말이야. 내가 어떤 식으로 반응했든 화난 게 아니라는 것만 알아줘. 단지 무서워서 그러는 거야. 나도 여기 온 이후로 하나도 정상적인 게 없었으니까. 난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갔으면 좋겠어. 하지만 넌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끝나든 내 운명은 피할 수 없어. 하지만 너희들은 이겨낼 수 있을 거야. 계속 살아가. 그리고 모두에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해. 우린 아직 마을을 구하지 못했잖아? 우선은 마을을 구하는 데 집중하자. 내 운명은 사람들이 안전해진 그 다음이야. 벌써 약해지지 마. 마지막 결전을 준비해야지. 우린 강해져야 해. 좋았어, 해보자. 그래, 우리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자고. 해, 좋아, 거의 다 왔어. 준비해. 자, 보스전. 어, 아까 그 나이트 흑기사. 이 자식들 죽을 각오는 됐겠지? 나와 친구들은 너 같은 놈에게 지지 않는다. 여기서 끝이야. 오. 자, 자. 자, 벽타기 스킬. 벽, 아까 저번에 흑기사를 잡을 때 벽타기, 벽타기 필수 꼼수로 잡았었죠. 이렇게 벽타기 꼼수, 벽타기 꼼수를 최대한 잘 이용해 보겠습니다.
설마 또! 또! 아, 버그 또! 재미없게. 너무 쉽죠? <laughs> 쟤는 벽 타는 친구만 만나면 바보가 되네? 아주 쉽게 <laughs> 잡았어. 자, 설마 이대로 근데 이렇게 보스가 쉬울 리는 없고 아마 진짜 최종 결전이 남아있겠죠? 일단 흑기사부터 가볍게 잡아줍시다. 흑기사 잡는 거는 뭐 어렵지 않고. 윽! 으, 안 돼! 내, 내가 지다니! 네 상황이 힘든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러면 안 되지. 난 해야만 해, 멍청한 놈들. 너흰 도살당하는, 당해야 하는 가축에 불과하다. 너희 전부 싫어! 네 복수의 목적은 결국 무고한 사람을 죽이는 거였어? 독을 멈춰! 마을 사람들이 뭘 잘못했는데. 으, 내가, 내가 죽여버릴 거야. 내가 전부, 흐흐. 자, 난 여기서 죽지 않겠어. 으, 적어도 오늘만은. 으아, 안 돼. 여기서 죽을 순, 난 죽지 않... 최, 최종 보스 안 나오나요? 끝났나? 끝났을 리가 없죠? 안 끝났을 것 같아요. 어, 그쵸? 역시. 자, 이런 잠자던 고르곤이 깨어나고 있어. 역시 최종 고르곤을 잡아야 엔딩이겠죠? 일어나라. 일어나라, 왕자여. 죽어가는 너희 몸을 우리와 합쳐라. 이 탑과 하나가 되어라. 그리고 적들을 제거하라. 굉장히 무슨 일이지? 얘들아, 마음 단단히 먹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자, 어, 뭐야, 깜짝이야. 개 무서워. 어, 엄청 무서워. 아, 야, 잠깐만. 저거는 일단 반사로. 아, 일단 이거 다리를 부시고, 이거 다 반사. 다 반사시켜야 되고요. 자, 이거는 반사로 커버가 됩니다. 야, 이거 어떡하지? 또. 와, 야, 야, 씨, 씨, 씨. 너무 위험한데? 아, 일, 일 남았어. 아. 음. 일단 벽을 뚫어야 되는, 일단 저희 저 벽들을 뚫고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다시 나이트부터 흑기사랑 다시 싸워야 되나? 그건 좀 싫을 것 같은데.
올라가시죠. 올라가시죠. 올라가자. 설마 다시군요. 역시 그럴 줄 알아요. 아, 이거 <laughs> 그만. 일단은 흑기사를 한 대도 안, 안 맞고 잡는 걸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흑기사는 바보라서 흑기사는 바보라서 벽만 타면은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흑기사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봐, 봐, 봐. 아, 이거 아까 안 쓰던 기술이잖아. 반칙이지. 아까 안 쓰던 기술 쓰는 거는. 네. 아까 안 쓰던 기술 쓰는 건 반칙이지. 아야. 야. 뭐야. 어, 이거 못 이기겠는데요?